예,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대한중앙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저희 연세대학교 선배님이신 금융과 재무설계의 전문가 한국금융코칭연구소의 이일영 소장님을 모시고 전문직들의 재무설계 그리고 2022년의 투자가치 있는 상품들은 무엇이 있는지 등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이일영 TV의 이일영입니다.
예, 우리 이 소장님은 저희 연세대학교 선배님이세요.
<laughs> 네, 네,
선배님이시라서 저랑 같이 이 캠퍼스에서 추억을 좀 공유하는 것도 있는데, 그 소장님 요즘 1학년 애들은 다 송도 캠퍼스로 가잖아요.
네, 네.
그거 좀 아쉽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선배들하고 뭐 1학년들은 자유를 <laughs> 누릴 수도 있겠지만 선배들한테 배울 수 있는 것도 많은데 좀 그런 게 1년 동안 단절된다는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소장님 그 연대 출신 전문직도 되게 많지 않습니까?
예, 예. 많죠.
소장님이랑 잘 알고 예.
특히 우리 동문들이 전문직으로 간 사람들이 많죠.
그 소장님 그 전문직이 연대 출신도 많고 또 뭐 다른 대학 출신도 많은데 전문직들의 재무 상황의 좀 어떤 특징 그런 게 있습니까?
음, 네. 음. 아, 예. 전문직이라고 하면 보통 좀 고소득이라고 많이 알고 있잖아요.
예, 예.
근데 그 이제 그런 사람들이 보통 처음에 시작할 때 30대에는 사실 고소득이긴 해도 자산가는 아닌 사람들이 많죠.
그렇죠. 예.
그러다가 이제 소득이 좀 늘어나면서 자산이 쌓이고 40대, 50대 정도 될 때 좀 자산도 많이 늘어나는 편인데 전문직들은 다른 자산가들 혹은 뭐 사업가들하고 차이점이 본인이 일을 해야지 소득이 생긴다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전문직들은 그래서 본인이 이제 소득이 높을 때 그 돈을 잘 모아서 이제 자산을 불려놔서 나중에는 자신이 일을 하지 않아도 그 자산에서 소득이 나오는 구조를 만들어 놔야 되는 거죠. 예, 처음에 30대 혹은 40대에 아직 그 자산이 많지 않을 때는 많이 번다고 이게 소비를 많이 늘리면 안 되거든요.
은퇴.
예, 근데 이제 전문직에 있는 분들이 특히 좀 비싼 차 아니면 뭐 예, 좋은 뭐 명품을 입고 다녀야지 좀 좋은 손님들을 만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죠.
차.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제 변호사 친구들도 보면은 변호사 되면 일단 소득이 있든지 없든지 벤츠부터 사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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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렇죠.
벤츠부터. <laughs>
어느 정도 자기 품위를 좀 지키는 선으로 하더라도 뭐 빚까지 내가면서 뭐 무리하게 하면 안 되죠. 그리고 이 전문직인 분들이 보통은 자기 자신의 본업에 대해서는 전문가지만 뭐 금융이나 뭐 투자 이런 쪽에는 전문가가 아닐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오히려 문외한들이 많죠.
예. 예.
공부 많이 해가지고 전문직이 됐으니까.
그래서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이제 돈 관리나 아니면 어떤 투자 이런 쪽은 제대로 잘 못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요.
예, 예.
금융상품을 많이 가입하기도 하는데 이게 잘못하면 금융회사의 호갱이 될 수가 있어요. 고소득 전문직들이 은행, 증권, 보험사 이런 금융회사들의 어떤 타겟 영업 대상이거든요.
아,
예, 전문직인 분들이 좀 문제가 좀 이게 인맥이 넓지 않고 소수의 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 한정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 예, 예.
자기가 아는 사람을 이제 통해서 다 거기 이제 어떤 특정 분야에 몰려 있는.
지금 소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전문직들이 금융회사의 호갱이 되거나 아니면은 아무래도 자기 전문 분야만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금융 지식이나 재무 설계에 관한 지식이 부족해가지고 호갱이 돼서 이끄는 대로 끌려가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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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전문직인 분들이 한 가지 좀 간혹 실수하는 게 뭐냐면 소득이 좀 늘어날 때 있죠. 그럴 때는 그 소득이 계속될 것 같은 좀 낙관적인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어서 그럴 때 이제 막 지출을 늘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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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럴 때 막 이렇게 비싼 차를 뽑는다거나 아니면 좀 임대료가 비싼 사무실로 옮긴다거나, 예, 그래 버리면 나중에 소득이 줄었을 때 이제 막 빚도 안게 되고 힘들어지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감당이 안 되겠네요.
1년 동안 한 달 매달 그 순수입을 계산해 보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총 매출에서 비용 빼고 순수입이 매달 얼마인지를 계산해 보고, 그러면 그 중에서 제일 높았던 달하고 제일 낮은 달 두 달을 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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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나머지 10달의 평균을 구해 보는 거예요.
아, 제일 높은 달이랑 제일 낮은 달은 좀 특이한 상황이었을 수도 있으니까 빼버리고,
그렇죠. 예, 맞아요. 그건 뭐 평균을 좀 왜곡할 수 있으니까 빼고 나머지 10달의 평균치를 구해서 그 평균치 금액을 이 사업자 통장에서 자기 본인 개인 통장으로 자동이체를 걸어서 보내는 거예요.
나머지 10개 가지고 평균을 내보고. 아, 예.
이 개인 사업자도 그렇게 법인 같은 시스템을 만들라는 거죠.
그러게 되면은 적어도 자기한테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자기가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재무 설계할 수 있는 돈이 얼마인지 이게 뚜렷이 드러난다 이런 말씀이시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그렇게 일정한 수입이 들어오게 만들어 놓으면은 그게 내 월급이다 생각해서 그 안에서 생활비 일부 떼고 뭐 고정지출, 변동지출 빼고 저축을 뭐 이렇게 500이든 1000이든 딱 정해서 매달 꾸준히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아,
이런 질문 하는 분이 있어요. 이렇게 그렇게 일정하게 사업자 통장에서 자동이체로 보내는데 이 잔고가 부족해서 못 보내면 어떡하냐.
음, 음, 음.
그럴 수 있죠.
그럼 어떡하죠?
그러니까 그 사업자 통장에 좀 완충작용을 할 수 있게 항상 어느 정도의 잔고가 유지되게 해놔야 돼요.
예, 예. 여유 자금이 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이제 자동이체를 하면은 그 달이 조금 줄었어도 바닥이 나는 일은 없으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줄었어도 이렇게 자동이체가 들어갈 수 있는 수준으로.
예. 좀 더 구체적으로 전문직들이 투자할 만한 상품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네. 음. 우선적으로는 이제 세금을 좀 절세할 수 있는 상품을 좀 하는 게 좋아요. 금융소득이 좀 많아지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자소득, 배당소득 이런 게 많아지면 금융소득 종합과세라는 게 걸리거든요.
음,
개인당 1년에 금융소득이 2천만 원이 넘어가면 그 초과소득은 본인의 종합소득 세율만큼 이제 더 내야 되거든요.
음. 아, 예, 예. 그럼 뭐 엄청 올라갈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보통 막 3, 40%대 세율이 나오는 사람은 2천만 원 초과된 소득은 그 세율에 추가로 얹어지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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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그러니까 세율이 더 올라가죠.
그래서 이 금융소득 종합과세 안 걸리도록 하는 게 좋은데 그런 금융소득 종합과세 안 걸리는 상품들이 있어요.
아,
네, 그래서 그런 걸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데 예를 들면 이제 연금저축이나 IRP 같은 게 있어요.
예,
또 하나는 ISA라는 게 있어요.
예.
요즘 이제 개인 종합자산관리 계좌라고 해서 그 비과세 혜택을 주는 상품이 있어요.
아,
총 5년 동안 1억까지 넣을 수 있는데 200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주고 초과소득은 9.9%만 세율을 내면 되는, 그게 1년에 2천만 원까지 할 수가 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또 보험사 상품 중에 일시납으로는 1억까지, 그 다음에 월납으로는 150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고소득 전문직들이 금융소득이 늘어날 경우를 대비해 가지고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상품 위주로.
그렇죠. 그렇죠. 이 세 가지 합치면은 1년에 5,600만 원까지는 이 비과세나 아니면은 그 세가 되는 걸 할 수가 있어요.
음,
자산이 너무 많아서 넘을 것 같다 그럴 때는요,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미국 해외 주식이나 해외 ETF 있죠.
예, 예.
그러니까 국내에 상장된 거 말고 해외 상장된 거. 그거는 양도소득세가 22% 적용되는데 대신에 종합소득에는 합산이 안 돼요. 이 양도차익이 아무리 많아도.
그런 게 좀, 음,
그래서 세율이 22%면 좀 15.4%보다는 높잖아요.
예,
그래도 이 종합소득에 합산은 안 된다는 장점이 있으니까 그런 걸 좀 더 활용하시면 좋죠.
장점이 있네요. 음. 많은 분들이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재테크 하면은 부동산, 주식, 요즘은 이제 가상화폐까지인데, 소장님은 부동산이나 주식, 가상화폐에 대한 어떤 개괄적인 투자 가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죠?
음, 네, 네. 아, 그렇죠. 부동산은 일단 실물 자산이잖아요.
예,
실물 자산이다 보니까 요거는 가치가 제로가 되지는 않아요.
음,
예. 그리고 이제 이 자산 변동성이 좀 작죠.
예.
그래서 꾸준하게 이제 가치가 좀 오를 수가 있다는 그런 측면의 장점이 있는데, 주식은 잘못 고르면 이게 이제 상장 폐지되면 제로가 될 수도 있죠.
뭐 휴지가 되는 거죠. 예,
예. 그런 측면에서 좀 위험성이 있죠. 이 가상화폐는 그 가치를 측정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주식이라면 그 이익이 얼마나 나느냐, 그 기업이. 그걸 봐서 지금 주가가 이익의 몇 배인지 이런 걸 봐서 이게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 이런 걸 평가해 볼 수가 있는데, 가상화폐란 건 이 가상 공간에 있는 자산이기 때문에 이게 가격이 막 오르다가 어느 순간 사자가 실종되는 순간이 있어요.
예, 예,
그 우스갯소리로 라이언이라고 하는데, 이 시장에서 사자가 사라지는 순간 <laughs> 폭락할 수가 있거든요.
예.
옛날에 항상 버블일 때, 버블에서 마지막에 이제 그런 현상들이 항상 있었어요. 근데 부동산 같은 건 폭락해도 제로가 되진 않으니까, 예, 언젠간 오르죠.
음,
주식도 기업이 망하지만 않는 한 언젠간 다시 오르는데, 가상화폐는 좀 그런 걸 예측하기가 힘들어서 저는 좀 투자 대상으로는 좀 이렇게 권하지 않는 편입니다. 예.
2022년에 부동산, 주식, 가상화폐의 일반적인 전망 어떻게 보고 계시죠?
음, 음, 아마 내년도는 금리 인상에 영향을 좀 많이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부동산 같으면 지금 우리나라는 기준금리를 이미 두 번 올려서 지금 1%가 됐는데 내년에 추가로 더 올릴 거라고 하죠.
예, 예. 음,
그래서 만약에 기준금리가 한 1.5% 정도까지 되면 이게 예금금리는 2%대 되고 대출금리는 4%대 이상이 될 거거든요.
예, 예,
대출이 많은 사람들은 좀 소비를 줄이게 되거나 아니면 부동산을 좀 많이 내놓을 수도 있죠. 그렇게 되면 좀 시장이 조정을 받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지금 우리 정부에서 다주택자들 종부세 이번에 많이 나왔잖아요.
예, 예, 예.
그런 것 때문에 다주택자들 같은 경우에 좀 효율성이 좀 떨어지는 자산들은 팔려고 하는 사람들도 좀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근데 또 팔려면 뭐 오히려 남는 것도 없다, 손해다. 그래서 못 팔고 있는데, 그래서 정권이 바뀌면 뭐 양도세가 좀 완화되면 그때 좀 팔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 하는 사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부동산은 좀 금리와 대선의 어떤 향방에 따라서 아마 좌우가 될 것 같고, 주식은 우리나라는 이미 금리를 두 번 올렸지만 미국은 아직 안 올렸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내년부터 올릴 거라고 하는데, 미국은 금리를 내년부터 올리기 시작해도 보통 금리가 이제 상승할 때 금리 상승 초기는 경제가 회복되는 국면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주가도 같이 동반 상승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은 좀 힘들 수 있을 것 같지만 미국 시장은 좀 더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내년 이후에는 그 가상화폐에 대한 과세 이슈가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세금을 부과하는 것도 있고, 또 뭐 가상화폐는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이 변동성이 워낙 크고 또 거래소가 불안정하죠.
예.
네, 그런 이슈는 앞으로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상화폐는 내년에도 아마 변동은 많이 클 것 같아요.
음, 음, 종합적으로 봤을 때 소장님은 가상화폐에 대해서는 좀 기본적으로 부정적인 스탠스를 좀 취하고 계신 입장이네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자, 아까 소장님께서 금융상품에 관련된 절세 요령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주셨는데, 좀 더 포괄적으로 전문직들이 전체적으로 절세를 위해서 알아야 되는 것들이 뭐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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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통 이제 전문직들이 그 절세를 하기 위해서 이제 사업소득에 대해서 예전에는 가공경비를 넣거나 뭐 아니면 가정 생활비를 사업자 계좌로 경비 처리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가족을 직원으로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제 비용을 더 발생시키고 이런 식으로 절세하는 사람들도 좀 있었는데, 요즘엔 그렇게 하면 좀 위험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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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위험하죠. 예,
예. 괜히 작은 세금 아끼려다 세무조사 맞으면 이제 큰 세금 <laughs> 날아갈 수 있어서 요즘엔 그냥 합법적인 선에서 그러니까 튀지 않게 이렇게 하셔야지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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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면 소득을 올리려면 결국엔 매출을 늘려야 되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세후 순소득을 늘리는 쪽으로 좀 신경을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이 매출을 올리면서도 비용 처리를 좀 더 하는 방법은 매출과 관련된 비용을 좀 발생을 시키는 거죠. 예를 들면 뭐 마케팅, 뭐 홍보나 마케팅, 요즘엔 뭐 SNS나 이제 유튜브나 전문직들도 의사 변호사들도 이런 활동들을 좀 하시면, 예, 하는 게 좋죠.
예를 들어. 예. 예. 많이들 하고 있죠. 예. 예.
예, 그래서 요즘 다들 뭐 힘들어하지만 이런 활동을 언택트 환경에서 이런 활동을 하는 전문직과 아닌 사람들 차이가 좀 벌어지는 것 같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식의 마케팅 관련된 쪽의 경비 좀 비용을 좀 더 써서 하는 것들, 그 매출에 많이 기여하는 직원들, 그런 사람들은 좀 더 인센티브를 준다든가 해서 좀 그 성과급이나 이런 측면에서 비용을 좀 더 드리는 게 전체적 매출을 늘리고 세후 순소득을 좀 늘릴 수 있는, 예, 방법인 것 같아요.
예. 음. 예. 예. 음. 음. 소장님께 또 여쭤보고 싶은 게 재무 설계를 받은 전문직 중에서 특별히 기억에 남는 분이 있습니까?
네. 네. 한 치과 원장님이 있는데 이분이 제 유튜브 채널을 보고 상담 신청을 하셨어요.
예. 예, 예.
이분도 아는 지인 그 상담사를 통해서 보험을 좀 많이 가입을 한 거예요.
예.
매달 한 1,000만 원 정도씩은 그 저축을 하고 있었는데 그 중에 600만 원 정도가 이제 보험 상품으로 들어갔던 거죠.
예. 어마어마하네요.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 10년 정도를 이렇게 해왔는데 이 전체적인 순자산이 별로 늘어나는 게 별로 없었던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좀 실망을 좀 많이 했던 케이스인데, 제가 이제 1등 기업 주식에 투자하는 그런 투자 원칙도 알려드리고, 또 어떤 세금 측면에서나 아니면 뭐 좀 수수료 측면에서 소비자에게 유리하게 어떤 상품을 선택하는 기준이나 원칙 이런 것도 알려드리고 해서 전체적으로 좀 자산 포트폴리오를 변경을 좀 해드렸어요.
아, 예. 음.
추가로 좀 더 여유자금 생기면 기존 상품 만기되거나 하면 또 연락해 주셔서 이건 어디 넣으면 좋아요. <laughs> 이렇게 그러면서 그래서 뭐 주변에 소개도 좀 해주시고 그러고 계세요.
아하, 예. 충성 고객이 되셨네요. 예. 예.
네.
오늘 소장님께 여러 가지 개괄적으로 전문직 재무설계에 대해서 한번 여쭤봤는데, 소장님 혹시 저희 구독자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마디 해주시죠.
음, 음, 음. 네. 대한중앙TV 여기서 이게 초대해 주셔가지고 오늘 좀 유익하고 재미있는 시간 보냈던 것 같아요. 전문직들, 어린 분들 특히 좀 제 영상 보시고 좀 도움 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한중앙TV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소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잘 보시고.
감사합니다. 1등 기업 주식을 사라 우리 이일영 소장님으로부터 증정받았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